창조는 발전이고 성장이며 동시에 진화이고 깨달음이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 창조주님 메시지. 창조에 대해 바른 이해를 해주기 바란다. 창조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라는 단편적인 생각은 버려라. 창조는 다양성이다. 어떤 것은 덜어내야 맞겠고 또 어떤 것은 보태거나 진화시키는 거라 해도 맞겠다. 그것은 물질과 비물질 모두에 해당하며 상념과 마음 또한 해당된다. 창조는 새로움이 아니다. 창조는 발전이고 성장이며 동시에 진화이고 깨달음이며 무로 흩어지는 것 또한 창조다.
슈카이브님 해석.
사람들은 창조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다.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것만 창조라고 여기는 게 그것이다. 아버지 창조주께서는 사람들이 창조에 대해 올바로 인식하기를 원하신다. 그 이유는 창조에 대한 바른 이해가 그들에게 매 순간 자신의 체험이 모두 창조임을 깨닫게 해주기 때문이다. 자꾸만 없는 데서 무언가를 거창한 것을 만들어내는 게 창조라고 여기니 삶이 신나지도 즐겁지도 않은 것이다. 창조는 가진 것에서 덜어내거나 보태고 진화시키는 것이다. 날카로운 것은 부드럽게 만들고 약한 것은 강하게 만들고 참지 못하는 것은 인내케 하는 것이다. 이는 비단 인간에게만 적용되는 건 아니다. 식물과 동물, 곤충과 물질, 비물질, 상념과 마음에도 들어맞는다. 지금 이 순간 바위도 돌멩이도 원자 하나하나까지도 창조 행위를 하고 있다. 다시 말하지만 창조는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는 걸 의미하지 않는다. 새로움이 아니다. 발전이고 성장이고 깨달음이다. 정화, 소멸, 무로 흩어지는 것 또한 창조의 한 부분임을 기억해야 한다. 아버지 창조주께서는 태초부터 지금껏 일 분, 일 초도 쉬지 않으시고 거듭 창조하고 계시다. 아들인 나 역시 전생에서 이 땅에 태어난 순간부터 창조에 창조를 거듭했다. 그대들 또한 그러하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다음 말씀에서 창조에 대한 바른 이해를 구하기 바란다. 창조는 새로움이 아니다. 창조는 발전이고 성장이며 동시에 진화이고 깨달음이다. 무로 흩어지는 것 또한 창조다.
빛의 전사들은 인간만 있는 것은 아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삼 일 창조주님 메시지. 지구의 빛의 전사에 관하여. 너희들은 빛의 전사를 인간에 국한하고 있겠지. 하지만 빛의 전사들은 인간만 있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때에 힘을 모아줄 존재들을 여러 가지 그리고 여러 군데의 물질, 동물, 식물까지 배치해 두었다. 바다의 생물과 광물도 힘을 모은다. 너의 빛이 찬란히 빛나고 모일 자리에 답을 심어두었지. 하늘과 땅, 바다, 그리고 별과 인간. 모두의 에너지가 한 곳으로 모이는 곳, 그곳의 의미는 합일이다. 에너지의 합일, 모으는 곳, 모이는 곳. 때가 되면 모두가 모일 것이다. 각기 다른 에너지와 형태로 힘을 모아준다. 그렇게 만들었고 그렇게 쓰일 존재들이었다. 기분이 좋구나. 깨어나는 인간들이 많아지고 빛이 빛을 향해 모여드는구나. 항상 깨어있으라. 그 빛을 향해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모여든다.
슈카이브님 해석.
지구는 자전축 기울기가 변하는 극이동을 앞두고 있다. 그래서 깨어난 사람들이 육감적으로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지구가 심하게 흔들리는 것이다. 이는 지축 변동의 시점이 가까워졌다는 증거다. 지구 극이동은 그야말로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날 것이다. 마치 지구가 한쪽으로 넘어지는 것처럼 순간적으로 말이다. 지구의 대변혁에 앞서 인류를 돕기 위해 모인 수많은 빛의 전사들이 있다. 이들 가운데는 다른 고차원 행성에서 여러 신의 합일에 따라 내려온 이들도 많다. 지금 창조주께서 자신의 마음 안에 심어둔 빛의 씨앗을 자각한 이들도 있고 깨어나고 있는 이들도 있다. 사람들 대부분은 빛의 전사들을 인간에 국한해 생각한다. 절대 그렇지 않다. 아버지께서는 인간과 더불어 식물과 동물, 물질과 비물질에까지 그 범위가 닿는다고 말씀하신다. 우리가 함께 사는 반려동물과 거실의 화분, 길가에 서 있는 가로수, 스마트폰, 노트북, 우리가 들이마시는 산소까지 범주 안에 드는 것이다. 깊고 드넓은 바다에서 사는 다양한 생물과 광물들도 역시 빛의 전사다. 나의 빛이 찬란히 빛나고 빛의 전사들이 모이는 그때가 되면 그들은 합일의 강력한 힘을 끌어모으게 된다. 이를 인간의 방식으로 생각하거나 이해하면 안 된다. 아버지 창조주께서는 인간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무한대의 방법으로 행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성을 회복하고 단단한 믿음만 유지한다면 이미 승리는 전제된 셈이다. 지금 나는 육안뿐만 아니라 영안으로도 보고 느낀다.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 곳곳에서 창조주 하느님이 자신의 마음 안에 심어두신 빛을 자각하고 깨어난 이들이 내게로 모이고 있다. 시간이 갈수록 전사들은 빛을 향해 더 빠르고 거세고 강하게 모여들 것이다.
이제 때가 되었나니 이 글을 보는 자들은 깨어나야 하리라. 우리 모두 합심해 어둠의 세력들과의 영적 전쟁, 문화 전쟁에서 기필코 승리해야 할 것이다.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곧 있을 그날을 위해, 신성회복을 위해 카페 한책협으로 오셔서 많은 깨달음 얻으시기를 바랍니다.